자, 안녕하십니까. 차를 골라주는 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입니다. 오늘은 국민차 아반떼에 대해서 아반떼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용성과 퍼포먼스 두 가지 전략으로 나왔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반떼 트림을 보시면 1.6 스마트 스트림, 그리고 1.6 디젤, 1.6 터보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1.6 스마트 스트림에도 4가지, 그 다음에 1.6 디젤에 3가지, 1.6 터보 스포츠 3가지, 총 <clears throat> 10개의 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고르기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단 두 가지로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6 스마트 스트림의 시작 가격은 1,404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가격은 6단 수동 변속기를 가진 모델로서 정말 그냥 이 가격부터 시작한다라고 보여주는 거지 구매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바로 위에 스마트 초이스 트림이 있는데 CVT 변속기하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에서 1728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은 1.6 스마트 스트림의 스마트 1796만원짜리, 여기를 하시면 이제 능동안전, 그러니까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능동안전 기술, 그 다음에 가죽 시트, 물론 인조 가죽이지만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2214만원짜리 프리미엄을 하시면 일단 라이트가 먼저 바뀝니다. LED로 라이트가 바뀌고 통풍 시트 들어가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1.6 디젤이 있는데 세단에서는 1.6 디젤 모델은 과감하게 없애십시오. 왜냐면 어차피 차가 가볍기 때문에 휘발유도 연비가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디젤이 비싼데 그거를 상쇄할 만한 그런 메리트가 사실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이 소형차급에서는 디젤은 과감히 배제를 하십시오. 연비는 스마트 스트림만 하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이 다음 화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6 터보 스포츠가 있는데, 예전에 스포츠 모델은 그냥 좀 많이 비쌌는데 이번에 나온 터보 스포츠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 나온 이런 거보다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서스펜션이 바뀌거든요. 뒤쪽에 multi-link 서스펜션으로 바뀌면서 그냥 출력만 높아진 게 아니라 그 높아진 출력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트림은 이제 세 가지, 그래서 뭐 수동, 그 다음에 변속기가 이제 7단 DCT, dual clutch transmission 하면서 아마 이거 습식일 겁니다. 그래서 허용 토크도 높고 연비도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1.6 터보 스포츠, 그러니까 엔트리 모델은 스마트 스트림으로 가시고 그 위에 고급으로 가시면은 이 모던 7단 DCT 이 모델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괜찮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 스트림 엔진은 보시면 기존의 감마 엔진에다가 조금 이제 처음에 나온 1.6 GDI 엔진이 좀 문제가 많았었죠. 그런 문제점들을 보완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연비 위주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이제 CVT 미션 IVT라고 하는, 맞나요? IVT? 예, 맞네요. IVT라고 하는 CVT 미션과의 조합으로 연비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1.6 가솔린 17인치 사이즈 기준으로 했을 때 복합 연비가 14.1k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도심 12.6, 고속도로 16.3 나옵니다. 1.6 디젤 같은 경우에는 복합 연비가 17.2, 그 다음에 시내 주행 15.7, 그 다음에 고속도로 19.3. 그래서 뭐 확실히 뭐 디젤이 연비가 좋긴 좋지만 가격 차이가 보시면 같은 스마트인데 거의 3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이 300만원이라는 금액을 회수하기 위해서 기간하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땐 그냥 가솔린도 연비가 비약적으로 많이 좋아졌으니 고속도로에서 16.3이면 괜찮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굳이 디젤까지 가지 않아도, 가격이 비슷하면 당연히 디젤이 맞지만 300만원 가까이 되는 차이를 가지고 디젤로 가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고려를 많이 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1.6 터보 모델이 나왔는데 이제 수동 변속기, paddle shift 뭐 이런 거 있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torsion beam 방식이 아니라 multi-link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204마력이나 되는 그 출력을 충분히 받아내는 하체가 된다. 이젠 <clears throat> 예전에 그 <clears throat> 아반떼가 5세대 HD에서 4세대 HD에서 5세대 MD로 넘어갈 때 그 기존의 multi-link에서 torsion beam 방식으로 가면서 fishtail 현상이 굉장히 이슈가 됐었는데 이런 부분을 잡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연비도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복합 연비가 11.6, 스틱이 11.6이고요. 그 다음에 DCT 미션 자동 변속기는 12.0km입니다. 예, 오히려 DCT 미션이 더 좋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보통 연비 때문, 그러니까 물론 이제 운전하는 맛을 위해서 스틱을 하지만 사실 연비 때문에 스틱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그냥 7단 DCT 하시는 게, 예, 훨씬 좋다고 봅니다. 보시면 연비 차이는 7단 DCT가 12.0km, 그 다음에 1.6 가솔린이 14.1, 리터당 2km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이번에 아반떼 주요 옵션은 smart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그 다음에 이제 다가가면 트렁크가 열리는 스마트 트렁크, 그 다음에 버튼이 안 보여요, 그죠? 예, 이렇게 히든 타입 트렁크 버튼 이런 거 아주 좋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런 것도 들어왔고, 메모리 시트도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차로 이탈 방지, 이것도 그 smart cruise control과 함께 쓰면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고, 그 다음에 요즘에 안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 다음에 이건 뭐 전후방 주차 보조는 기존에도 있었던 거고, 안전 하차 보조, 이렇게 조수석 쪽 문을 열 때 뭔가 이제 다가오는 게 있으면 문이 안 열리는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거의 뭐 항상 옵션은 그 아반떼가 굉장히 앞서 나갑니다. 언제나. 자, 본격적으로 가격표를 보겠습니다. 가격표를 보시면 1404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6단 수동 변속기, 예, 수동 변속기에서 이 가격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고, 진짜는 여기입니다. 스마트 초이스. 스마트 초이스를 하시면 1728만원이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 키, 그 다음에 자동 변속기, 스마트 트렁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보다는 여기서 약간 더 보태서 스마트부터 가셔야 됩니다. 스마트를 가시면 능동안전 기술도 많이 들어갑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이런 것도 들어가고, 휠도 15인치 들어가고, 인조가죽 시트에다가 열선 핸들, 가죽 핸들, 그 다음에 스마트 키 이런 것들이 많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 시작은 엔트리는 스마트 1796만원짜리 이걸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프리미엄으로 들어가면 물론 이제 더 좋아지고 그 라이트도 이제 LED로 바뀌거든요. 하지만 금액이 2214만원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터보 스포츠의 7단 DCT 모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7단 DCT 모델은 좋은 게 기본적으로 LED 램프들이 이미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이미 기본으로 들어가는 데다가 능동안전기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열선 핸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스마트 트렁크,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프리미엄 1.6 프리미엄을 가실 거면 그냥 터보에 7단 DCT 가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서스펜션부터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운 승차감, 그리고 안정감, 그리고 어차피 이런 LED 램프 같은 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연비만 한 리터당 2km 손해보는 거 말고는 제가 봤을 때 아주 괜찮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스트림의 옵션들을 보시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내비 패키지는 굉장히 비쌀 겁니다. 순정이 한번 볼까요? 내비 패키지 하시면 100만원이 넘어가네요. 예, 비싸니까 이런 거보다는 좀 가성비 좋은 거, 그래서 이런 스마트 센스 패키지, 그 다음에 그 시트랑 관련된 컴포트 패키지, 이렇게 두 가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차이가 나냐면 이쪽에서 한번 보시면 가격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49만원, 여기도 74만원, 100만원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컴포트 패키지도 69만원, 역시 100만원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내비게이션 패키지는 워낙 비싸니까 이거는 뭐 사재로 저렴하게 하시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나 그 다음에 컴포트 패키지 위주로 옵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터보 스포츠 역시 보시면 제가 제일 좋다고 한 모던의 7단 DCT 보시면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100만원이 넘어갑니다. 컴포트 패키지 69만원, 그리고 후측방 얘는 별로 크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이렇게만 하시면 이런 거 좋습니다. 통풍 들어가는 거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이제 컴포트 패키지 2는 뒷좌석 위주거든요. 뒷좌석 열선, 6대4 폴딩, 이게 다 뒷공간을 위한 거니까 이거는 본인이 이제 2명만 타는지 아니면 뭐 3명, 4명 타는지를 감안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그래서 결론은 딱 두 가지로 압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6 스마트 스트림의 스마트 트림 1796만원짜리 이걸 하시면 이제 무단 변속기 IVT라고 하는 CVT 무단 변속기, 그 다음에 능동안전기술, 그 다음에 인조가죽 시트, 열선 핸들, 스마트키, 열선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1.6 터보 7단 DCT 하시면은 가격은 2217만원, 그 다음에 뭐 능동안전 기술들 다 들어가고 버튼 시동, 열선 핸들, 스마트 크루즈는 아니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LED 램프, 스마트 트렁크, paddle shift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시면 이 아반떼의 구성이, 트림 구성이 굉장히 복잡한데 10가지 조합 중에서 딱 두 가지, 1.6 스마트 스트림, 1.6 터보 스포츠. 그 중에서 1.6 스마트 스트림은 스마트, 그 다음에 1.6 터보 스포츠는 모던 7단 DCT, 요렇게 하시는 게 가장 가성비 높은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K3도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3는 아반떼와 다르게 디젤 모델이 없고요. 대신에 그 5도 해치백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K3도 조합이 맞는데 K3도 간략하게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본인에게 맞는 차량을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구매를 하셔서 적어도 3년 이상 유지를 하시는 게 돈을 가장 세이브하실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차는 제대로 세컨드카 오토몰이와 함께 신차 중고차 렌트리스 최적의 맞춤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차를 골라주는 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